구원에 이르는 지혜 제7장 십자가의 도 첫 번째 시간입니다. 문제의 제기라는 소제목 하에 6개의 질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1번 십자가의 도를 한 문장으로 쓰라고 하면 뭐라고 쓰시겠습니까? 2번 십자가의 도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십자가의 의미부터 분명히 해야 합니다. 십자가는 무엇인가요? 3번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이때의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4번 예수님은 내 제자가 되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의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5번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는 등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무엇인가요? 6번 죽는 방법은 많습니다. 예수님은 왜 하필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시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6개의 질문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 제7장은 십자가의 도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과연 무엇인가? 십자가의 도의 궁극의 내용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다루는 그런 장이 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십자가의 도와 관련하여 우리가 묵상해야 될 그런 주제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문제의 제기라는 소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1번부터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십자가의 도를 한 문장으로 쓰면 뭐라고 쓰시겠습니까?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십자가의 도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불신자나 초신자가 십자가의 도가 도대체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었을 때, 자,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 것인가 하는 그런 질문인 것이지요. 십자가의 도를 한 문장으로 쓰라고 하면 뭐라고 쓰시겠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십자가의 도가 무엇입니까? 하고 이렇게 질문을 받았을 때 뭐라고 답을 하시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자가의 도가 무엇이길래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들리는 것인가? 이런 부분들 우리가 묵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고린도전서 2장 21절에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또 이런 표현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전도에 미련한 것이라는 표현, 이것은 또 무슨 뜻인가 하는 이런 의문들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왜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뜻일까 하는 이런 질문인 것이지요. 자, 우리 성도님들, 십자가의 도를 한 문장으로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답을 해 보았습니다. 십자가의 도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다. 이렇게 답을 하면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십자가의 도, 영어로 하면 The Message of the Cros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의 메시지다. 십자가의 가르침, 십자가의 교훈, 뭐 이런 의미가 될 텐데요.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교훈이 무엇인가? 그걸 한마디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이제 고민해 본 것인데요. 한마디로 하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구원자이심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가 구원받을 수 있다.
라는 메시지다. 이렇게 답을 하면 딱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말을 들었을 때 멸망하는 자들은 이런 메시지 자체가 아주 미련한 것으로 들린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붙들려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예수가 어떻게 그리스도 구원자가 될 수 있느냐? 자기 몸 하나 지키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붙들려서 십자가에 죽임을 당한 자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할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조롱 내지는 조소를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그런 조롱, 비아냥거림이 한편으로는 이해가 됩니다. 저도 제가 이 십자가의 도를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지요. 우리가 공관복음에서 읽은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어 가실 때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너가 정말 그리스도라면 너 자신을 구해봐라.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너가 정말 그리스도라는 걸 증명해보라. 라는 이런 조롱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날 믿는 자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이렇게 전하면 그들이 생각할 때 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 라는 그런 조소, 비아냥 이런 걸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러한 의미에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라는 표현을 고린도전서 2장 18절에서 쓰고 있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생각은 어떠신지요? 자, 1번 질문. 십자가의 도를 한 문장으로 쓰라고 하면 뭐라고 쓰시겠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한 문장으로 쓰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자가의 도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십자가의 의미부터 분명히 해야 합니다. 십자가는 무엇인가요? 하는 질문입니다. 자, 십자가의 도, The Message of the Cross. 자, 십자가의 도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십자가가 무엇인지부터 분명히 해야 된다. 자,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자, 어떻게 답을 하면 될까요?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답을 해 보았습니다. 십자가가 무엇인가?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지요. 그때 당시에 그 십자가는 형벌 기구였습니다. 중대한 범죄, 반역죄를 지은 자들을 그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게 만드는 것인데 그 형벌이 매우 가혹하다라는 것이죠. 통상 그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사람이 바로 죽는 것이 아니라 24시간 이상 신음하다가 결국 죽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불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지 6시간 만에 이렇게 돌아가셨지만 보통 사람들은 하루 이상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다가 이제 숨이 끊어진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 십자가 형벌은 인간이 인간에게 가하는 가장 가혹한 형벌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질문. 십자가의 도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십자가의 의미부터 분명히 해야 합니다. 십자가는 무엇인가요? 저는 인간이 인간에게 가하는 가장 가혹한 형벌 중 하나이다. 이렇게 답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에서 포인트가 되는 것은 인간이 인간에게 가하는 형벌, 이 부분이 좀 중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자, 우리 인간은 이 공동체 유지를 위해서 그 어떤 금지, 어떤 행위를 금지하고 그러한 행위, 금지된 행위를 위반했을 때, 행했을 때 그에 대해서 처벌을 가하는 형벌 제도를 마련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십자가는 그 인간이 인간에게 가할 수 있는 형벌, 가혹한 형벌 중에 하나였다. 특히 예수님 시대에는 형벌 중에 가장 가혹한 형벌이었다. 이렇게 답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3번 질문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19절, 또 마태복음 26장 2절. 이때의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9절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는 말씀이고요. 마태복음 26장 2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는 말씀입니다. 자, 이때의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네, 방금 2번 문제에서 살펴본 것처럼 처형 도구로서의 십자가를 의미한다. 뭐 이렇게 답하면 뭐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내 제자가 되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38절, 16장 24절, 누가복음 14장 27절. 이때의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8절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십자가. 마태복음 16장 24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14장 27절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자기 십자가, 자기 십자가 라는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자기 십자가가 도대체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답을 하시겠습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그 십자가를 지고 이제 가게 됩니다. 그 십자가를 예수님이 감당하지 못하시니 이제 그때 길을 가던 한 사람에게 그 십자가를 대신 지우지요. 자, 예수님도 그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나아가셨다. 예. 자, 그러면 그러한 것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너희도 너 자신을 못 박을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런 말씀이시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볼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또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인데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이유, 그리고 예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밝히신 그런 말씀인데요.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사명. 첫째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이 땅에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또 하나는 자기 목숨을, 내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하여 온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니 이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의 사명 중 하나였다. 사명 중 하나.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했을 때 자기 십자가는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실하라, 이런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두 가지 해석 중에 어떤 것이 성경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십자가의 의미인가 하는 이제 그런 질문이 되는 건데요. 자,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그 두 가지 견해 중에 어느 쪽이 성경이 말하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아니면 그 둘 이외에 또 다른 어떤, 그 둘 다 틀렸다, 또 다른 의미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의미로 답하시려는지요? 네, 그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때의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네, 이 부분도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지혜 제7장 십자가의 도와 관련해서 깊이 다루어야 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것이지요. 자, 오늘은 그 첫 번째로 문제 제기 시간이기 때문에 다양한 그 의미들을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번 질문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전서 1장 17절 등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무엇인가요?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자, 갈라디아서 6장 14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런 말씀이고요. 고린도전서 1장 17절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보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그런 표현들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자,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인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자, 어떻게 답을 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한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도대체 무슨 의미로 쓰이는 것일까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가 1번 질문에서 십자가의 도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내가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 이외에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자, 베드로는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만 능력이 있는 것이다. 네, 이런 이제 맥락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과연 왜 그런 것인가? 왜 그런 것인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 자, 6번 질문 보겠습니다. 죽는 방법은 많습니다. 예수님은 왜 하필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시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네, 죽는 방법은 많지요. 예, 뭐 참수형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경우에는 돌에 맞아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순교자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서 죽으셨지요. 그리고 야고보는 칼로 목이 그어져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리 사도들 중에는 이제 창에 찔려서 죽은 그런 경우도 있고, 참으로 죽는 방법은 많지요. 자, 그런데 왜 예수님은 하필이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던 것일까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시면 안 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것인가? 이런 질문이지요. 도대체 십자가가 무엇이길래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하시는 것일까? 이런 또 질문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을 하시겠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초신자들이 왜 예수님은 꼭 십자가에서만 죽으셔야만 했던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답을 해야만 하는가 하는 이런 질문인 것이지요. 이러한 질문들, 지금 우리가 6개의 질문을 살펴보았는데요. 자, 십자가의 도란 무엇이고, 십자가는 어떤 의미가 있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셨는데 자기 십자가는 도대체 무엇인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했는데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또 어떤 의미이고, 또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만 죽으셔야 했던 것인가 하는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앞으로 쭉 살펴보고자 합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 제7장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도. 십자가가 무엇일까? 십자가에는 어떤 의미가 감추어져 있는 것일까? 하는 것이 제7장의 묵상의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멘.